권재찬이 얘기입니다.
아, 드디어 나왔네.
드디어 나왔습니다. 어, 권재찬이 아마 우리 구독자님들 다 아실 거예요. 이 새 이름, 이 글자.
네.
평소 알고 지내던 오십 대 중년 여성을 살해한 뒤에 인천공항 인근에 있는 인천 중구 을왕리 야산에다가 시신유기를 도, 어, 하고 그 유기를 도운 공범마저 숨지게 했죠.
네. 네.
권재, 권재찬.
네, 그렇죠. 예.
지 안 들키려고.
네.
일 심에서 사형 선고 받았습니다. 드디어 일 심에서 사형 선고를 했다는 것 자체도 이렇게 반갑고 즐거울 수가 없어요.
어. 사형선고 요즘 최근에 거의 없었죠.
안 나오잖아요.
예.
인천지방법원 형사 제십오 부입니다.
네.
재판장 이규훈입니다.
부장판사님. 아.
이규훈 부장판사가 이십삼 일 선거공판에서 강도살인과 사체유기 등의 혐의로 구속 기소된 권재찬이에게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네. 네. <coughs> 사형 선고하고.
어? 그러면서 삼십 년간, 저기 나옵니다. 저, 저 얼굴.
예. 네.
삼십 년간 위치추적 전자장치, 전자발찌 부착하라고 명령 내렸는데 속이 다 시원해.
그 사형한, 사형한 이후에도 삼십 년 동안 붙이는 거예요.
어, 그럼, 그, 이제, 아니, 그래도 혹시라도 감형돼서 풀려나가면 전자발찌 평생 살고 살다가 뒤져라.
이 새끼는 감형하면 안 되죠. 이거는, 이건 안 돼.
감형하면 안 되죠.
이건 안 되지.
전자발찌를 권재찬이는 찰 일이 없어야 돼요.
이건 할 일이 없어야 돼요.
예.
예.
재판부 이렇게 얘기했어요. 피고인은 궁핍한 경제적 상황을 벗어날 목적으로, 그러니까 금품 목적이라는 거죠.
예. 네, 네.
피해자에게 접근해서 범행했고 공범까지 끌어들인 뒤에 살해했다.
음. 네.
면서 범행 동기와 경위에 참작할 만한 사정이 전혀 없다.
음. 전혀 없다.
어, 너는 약 없다 이거죠.
네.
피고인은 미리 범행 도구를 준비한 뒤에 자신의 목적과 의도에 따라서 차례로 피해자들을 살해한 뒤에 시신을 유기하거나 증거를 인멸했고 해외 도피를 시도했다.
음. 네. 네. 해외 도피 시도했다.
결과가 매우 중대한데도 진지하게 반성하고 있지 않다.
음.
피고인이 교화 가능성이나 인간성 회복을 기대할 수 없다.
네.
와, 깔끔하네.
아, 세요.
어?
판결문.
교화 가능성, 인간성 회복, 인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인간성 회복을 기대할 수 없다.
네, 네. 네.
사형이 예외적 형벌이라는 점을 고려하더라도 피고인에게 책임을 묻고 재발 방지를 위해서 사형을 선고한다. 이거 그동안 우리가 수도 없이 얘기했던 그 내용이에요.
아, 판결문 중에 제일 멋있는 판결문이에요.
이규훈 어, 부장판사님, 인천지방법원 형사 제십오 부 이규훈 부장판사님.
부장판사님. 멋지십니다. 네. 칭찬할 만해요. 네. 아, 멋지셔요.
어? 어, 검찰도 사형 구형했었어요.
아, 네.
지난달 십 일에.
아,
야, 이거 이 권재찬이는 저는 정말 이거 이거 사람 아니라고 보여요.
나쁜 사람이에요.
어?
이게, 이게 사람도 아니지.
어?
이게.
그 저 작년 십이월 사일 날이잖아요.
말이 돼, 이게.
이게 저 인천 미추홀구에 있는 상가 건물 지하 주차장에서 알고 지내던 여성 그 오십 대죠.
사람을. 네. 네.
그, 그 목 졸라서 죽인 다음에 트렁크에다 감추고, 어?
네, 네.
응? 그 다음에 같이 공범 그 유기할 때 같이 암매장했던 남성도 불러다 또 살해해요.
네. 네.
그 현금 인출하고, 어?
예.
요 신상공개까지 이게 다 했던 권재찬이, 아유 오래간만에 뭐 정말 어, 사형 선고가 비록 일 심이지만 어, 있어서 좀 다행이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저, 저 이 심도 좀 우리가 좀 지켜보도록 하자고요.
이거, 이거 안 잡혔으면 이것도 연쇄살인이에요, 이거. 예, 예, 예.
어? 우리 구독자님들도 뭐 얘기 많이 하셨어요. 그래요. 뭐 사형이 무작정 만능은 아닙니다.
네.
만능은 아니지만, 어, 아, 사형을 선고를 해도요, 사형을 집행할지 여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미지수예요.
음. 네, 예.
저는 사형 집행이 아마 안 될 거라고 봐요.
네.
그렇지만 사형을 선고해서 사형 확정인 신분으로 살아가면 적어도 그 새끼들이 다시 기나와가지고 우리한테 해를 끼칠 거라는 그런 우려는 없잖아요.
그럼. 네, 일단 안, 안전하잖아요. 일단 생존자들, 우리 생존자니까.
예, 그리고 상징적으로라도 사형이라는 개념이 알려질 수 있고요.
예. 그리고 이제 피해자와 그 유족의 마음도 헤아려야 돼요.
음. 마음도 위무되죠.
이게 사형을 선고해도 집행이 안 될 거라는 부분이 참 뭐 어떻게 할지, 예, 서글프긴 한데, 일단 선언적으로라도 사형 판결도 판사님이 많이 안 하셨거든요.
음. 서글프긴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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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근데 이번에 그냥 화끈하게 파- 아, 사형 판결 내려주셔가지고, 이게 이제 이후에 비슷한 사건이 발생하면 안 되지만 또 발생할 때, 아, 전에 이렇게 사형 선고했잖아.
음. 음. 음.
아, 우리도 할 수 있어.
음. 음.
이런 식으로 일종의 좀 물꼬를 트는 중요한 판결이 아닌가 싶고요.
음. 아유, 감사한 판결이에요.
네, 예.
이, 이 상황에서 가, 가, 사형 선고할 수 있다는 거를 예외적으로 거꾸로 보여주시는 사, 이 선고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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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판사도 사형 선고한다, 지금도.
예.
이거는 지금 보여주시는 거 아니에요.
네, 네.